새 학기를 맞아 가계경제 보탬은 물론 재활용을 통한 자원 절약도 실천할 수 있는 교복 나눔 장터가 열렸습니다. 23일과 24일 이틀간 영등포 아트홀에서 진행된 이번 행사에는 지역의 20개 중고등학교가 모두 참여해 교복 1,700여 벌이 준비됐습니다. 이번 나눔 장터에는 재킷 10,000원, 상하의 각 3,000원으로 저렴하게 판매됐으며 교복 이외에도 체육복과 참고서 등 새 학기가 되면 필수적으로 준비해야 하는 것들이 저렴한 가격으로 거래돼 학부모들과 학생들에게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.
생활복이랑 하복을 샀는데 남이 입은 거 치고는 깨끗하고 새 거 사는 것보다 여기 사는 게 더 저렴하고 좋은 것 같아요.
이 자리에서 조길형 구청장은 나눔 문화 확산 등 좋은 취지로 하는 행사인 만큼 앞으로도 많은 참여를 바란다고 당부했습니다.
판매한 그 수익금으로 학생들에게 이렇게 써진다는 것이 참 참되는 교육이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. 앞으로도 우리 학생들이나 부모님들께서는 자주 좀 이용을 하셔가지고 앞으로 우리 영등포의 미래에 큰 일꾼이 될 수 있도록 다 같이 이렇게 노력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
이날 행사 수익금은 참여 학교의 장학금과 학용품으로 지급되고 교복 나눔 장터는 앞으로도 꾸준하게 추진될 예정입니다.
이번에 나오는 수익금도 어려운 학생들을 위해서 다시 되돌려 줄 겁니다.
한편 구는 교복 물려주기가 가정경제 부담을 덜어주고 학생들에게는 근검 절약의 정신을 심어주는 계기가 되길 바랐습니다.